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피티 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뇌졸중 환자분들의 상체 근육 스트레칭 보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관절은 다른 관절들에 비해 손상받기 쉽기 때문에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움직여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실 것을 반드시 당부드립니다. 뇌졸중 환자분들의 짧아지기 쉬운 대표적인 근육들의 스트레칭 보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직이 심한 분들은 보시는 바와 같이 팔이 굽혀져 있기 때문에 강제로 펼 경우 힘들 뿐더러 근육과 관절에 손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엔 팔을 안으로 돌리고 손목을 잡고 안으로 돌려줍니다. 손을 반대편 방향으로 지그시 눌러 강직을 풀어준 후 스트레칭을 시작합니다. 이 자세에서 마비 측 팔을 잡고 팔꿈치 주름이 천장을 보게 천천히 돌려줍니다. 환자분이 통증을 느끼지 않을 범위만큼 팔을 옆으로 천천히 벌려 보호자의 무릎에 올려줍니다. 팔과 가슴의 경계 부위에서부터 느껴지는 딱딱한 가슴 근육을 마사지에 풀어줍니다. 팔을 바깥으로 돌린 자세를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잡고 통증이 없으시다면 팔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팔꿈치 주름부터 겨드랑이까지 느껴지는 딱딱한 위팔 근육을 몸 안쪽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마사지에 풀어줍니다. 팔꿈치 주름이 천장을 본 자세에서 통증이 발생하지 않을 만큼 팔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그 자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보호자의 겨드랑이에 팔을 넣어 받쳐주시고 날개뼈와 팔의 연결 부위에서부터 등 쪽까지 느껴지는 딱딱한 등 근육을 천천히 마사지에 풀어줍니다. 강직이 심하신 분들의 손을 강제로 펼 경우 근육이나 관절에 손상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손목을 안으로 돌려주시고 최대한 구부려 손가락을 펴줍니다. 환자분이 통증이 없을 만큼 손가락과 손목을 뒤로 젖혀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이 자세에서 팔꿈치 안쪽부터 손목 부위까지 딱딱한 손 굽힘 근육을 마사지해 줍니다. 이상으로 뇌졸중 환자분들의 상체 근육 스트레칭 보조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깨 관절은 손상받기 쉽기 때문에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움직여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운동 방법이 있으시다면 아래 메일 또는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